비제이들 있는 것 같던데?
브이제이, 브이제이.
아, 브이제이?
아, 의사는 있어야지.
아, 산하 직원.
의사는 도장 찍는 의사는 있어요.
타미
얼, 예.
왜?
면대면의 의사는 없고 도보
오늘 되게 좋아 보여.
어, 아, 요새, 요새
판독하고
내가 내가 미안한 건 그때 좀 힘들 때 힘 누가 봐도 힘들어할 것 같은데 그때 옆에 뭐, 뭐 이렇게 얘기 못
좀 좋아져서.
그거는 있어야 되는 거야.
들어줘서 미안하고, 왜냐면 나 힘들 때 얘기 많이 들어줬는데.
의사도 결국 제약회사 노트도 아니면
에이.
음.
국가기관 노트.
근데 지금은 잘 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아.
더 잘 돼야지.
공관이라는 건물 자체.
그리고 여잔데 되게 여장분 게요. 열 번을 만나면 여섯 번을 얘가 사요.
그래서
어, 진짜로.
에?
오히려
그랬냐?
그, 어, 그것도 얘가 여덟 번 사겠다는 걸 억지로
나 기억이 안 나냐?
서더리가 그래서 다시 올라갈
내가 네 번 사서 얘가 여섯 번 사는 거예요.
<laughs> 나더러
거예요.
진짜로.
이거 내라는 거지, 지금?
아, 눈치가 이렇게 빨 래퍼가?
<laughs>
진짜로. 왜냐면 진짜 장난 아니야.
너 근데 철구랑 방송한 거 어떻게 알았냐? <laughs> 어, 깜짝 놀랐네. 내가 얘기해줬어, 저기들이? 시청자들이?
아니, 내가 청와대 근무하는데 박근혜 대통령 뭐 하는지 왜 몰라. 내가 아프리카 비제이인데 철구가 뭐 하는지 왜 모르냐고.
철구가 박근혜?
박근혜야, 박근혜 대통령님이지. 씨. 박근혜야 힙합퍼라도.
대통령급이야, 걔가?
어? 에미넴도 Mister President 좀 오바마 이렇게 하지 뭐.
알았어, 알았어. 아, 지랄.
오바마 sir 안 해. 그럼 대통령님인데 큰일 날라고 씨. 한잔해.
오, 망했어.
천천히 먹어, 천천히. 짠만 해, 짠만.
터진다잉.
이게 아직
비염 좀 나아졌지, 그치?
<clears throat> 조금 나, 아, 아, 어, 그래.
장기적으로 시장을
왜냐면 중요한 게 뭐냐면 누나, 의학적으로
점차적으로 사람들이 그 돈을 먹어가려고 하다 보면
권장하지 않는 거지 술을. 왜?
아, 염증이 안 좋아지니까.
그렇지, 그렇지. 근데 어때? 나랑 지금 만나서 뭐가 지금 몸에서 아드레날린과 엔도르핀이 뻗어났단 말이야.
술을 재는 킹이에요.
아드레날린, 어디드 엔돌핀이면 술을 천 잔을 먹어도 상관없어.
내가 애를 가졌는데 그거를 유전자적으로 그 사람의 유전자적으로 아무 이상이 없는 애를 낳기를 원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건 술을 한 방울도 먹지 않아도 몸에서 나오지 않는 거. 아드레날린과 엔돌핀이 안 나오는 거는 정말 crime이야.
<laughs>
나중에 인간적인
아, 존나 추, 추잡하다.
야, 너, 너 시청자들은 진짜 착하다. 별로 안 웃긴데도 겁나 잘 웃어준다.
관계에 대한 타협이 이제
너 있으니까 보는 거야, 여자라서.
아, 그런 거야?
음.
발생을 하는 거죠.
고추가 다 그렇지 뭐.
여자 팬도 있잖아.
가끔 정신 나간 애들은 보지.
에이.
그런 걸 더 좋아해, 우리 여자 팬들은.
음.
내 방송 봐요? 미쳤냐? <laughs> 왜 보냐? 이러면 보지. 아, 오늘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서른인데 왜 웃어?
너 서른이야? 아니, 스물아홉이야, 이제?
그 안에서 우리가 돈을 벌어서 우리 아들 잘 키우면
오늘, 올해 스물아홉이지?
어, 이제는 이제 서른 되는데 이제 준비하잖아.
그래서 그래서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면 되는 거고.
근데 어.
야, 근데 서른 되면 기분 좋다.
오기 전까지.
아, 그래?
나는 그랬어.
왜?
그 왜 그런 거 있잖아. 아혹수 막 이런 거 있잖아. 거기서 벗어난 느낌.
어어어어어.
그래갖고 서른 되면 뭔가 새로 시작하는 느낌이야. 왜, 왜 그 느낌 있잖아. 이십, 이십 됐나. 그러니까 스무 살 딱 됐을 때 그 느낌.
아, 성인 뭐.
그거랑은 조금 다른데 난 서른 될 때 그 느낌이 들었어.
어. 아니, 그게 긍정적이어서 그런 거야? 실제로 그런 거야?
몰라? 음, 나는 그랬어. 왜냐면 스물아홉 때 되게 힘들어서. 그때가 그 계약 막 이런 거 있을 때거든. 뭔가 이제 거기서 벗어날 것 같은 느낌 딱 들고. 그렇더라고. 근데 그렇다고 너가 스물아홉이라서 힘들 거란 얘기는 아니야.
안 힘들어.
<laughs> 안 힘든 사람도 많더라고, 스물아홉 대.
내 별풍이 있는데 나 안 힘들어. 나는 진짜 내가 죽는 날까지 별풍이 터진 다음에 행복하게 죽을 거야. 나는 내가 임종하는데 방송할 수 있으면 방송하면서 임종 생방으로 죽을 거야.
음.
별풍선 받으면서. 별풍선 감사합니다. 이렇게 할 거야. 나는 왜 인생은 생방송이야. 진짜 송대관 선생님처럼 살 거야. 이럴 때 딱 터트려줘야지. 센스 있는데 참.
<laughs> 아, 이거 은근히 유도하는 거 아니야?
아예 강
<laughs>
회유 봐봐라. 레브리님이 삼백삼십칠 개.
와, 와, 삼삼칠?
원래 스타벅스 올 손님이 있었어. 그러면은 이날 오지 말고 요날 오십시오 이런 거지.
음. 막, 막 터진다, 막.
야, 에리꼬님 여덟 개 막 하마 신마.
난리 났다.
에리꼬님 열 개 막 하마 십팔 개. 한잔하자. 윤성이 면허 있지? 그럼 그만 먹어.
<laughs>
아이씨, 누가 맥주에 사이다 탔냐. 어우.
사이다 넣었어 또?
어, 맥이다. 나한테 맥일라고 맥이다 줬냐? 이거 뭐냐.
난 소주인 줄 알고 그게 넣은 건, 넣은 건 줄 알았네.
아이씨, 열 개 고맙고요. 팬클럽까지. 아, 이게 뭐냐. 아우.
아니, 그게 메인.
빨리 먹어.
근데 나는 분발했고 그냥 지금부터
어, 아. 야.
나,
너 요새도 술 많이 먹냐?
나
많이 안 먹어?
알코올 중독이야?
진짜?
음, 치료, 치료.
진단 받았어?
진단은 좀 오래됐고, 의존증 진단이 나는 이제, 저 뭐,
그때가 그때야? 한 일, 일 년 전쯤?
나 뭐 사 년 됐지, 지금 술, 술 계속 먹은 지. 음, 나 이제 진로 홍보대사 하려고.
야, 어떡하다 그렇게 됐어. 에이, 지랄하고 있네.
나, 나 저기, 담배 한 대 피우고 올 테니까 윤성이랑 얘기 좀 하고 있고,
<laughs>
내 고객이
윤성이 여자 좀 해주라.
내 여자친구 없는데. 알아서 갔다 와.
걔 있잖아, 그 뭐지? 누, 누구지? 졸린, 졸린 년, 아, 뭐, 조, 졸, 졸린 뭐지? 졸린 눈? 졸린, 졸린,
시끄러, 가. <laughs> 나 취했어.
졸, 졸라년, 아, 뭐, 졸, 네? 졸, 졸, 졸탄?
어, 마이크 떨어질라.
불편해요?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뭘 먹어서 그렇게 살찐 거예요?
군대 가서 살쪘어요.
아, 군대 갔다 온 거예요 벌써?
네.
그때가 언젠데?
그때 본 게 한 삼 년 됐나? 이, 삼 년 넘었어요.
그렇게 오래됐다고?
네.
와.
오래됐죠.
군대 가서 좀 너무 말랐어서 이렇게 정상 체중이 된 건가? 아, 정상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 음.
아니요. 제가 좀 먹는 걸 좋아해서 많이 먹었어요. 군대에서.
그래, 마른 거보다 훨씬 보기 좋네요.
아, 아니에요.
음, 약간, 아니, 남자는 약간 이렇게 있는 게 좋아. 뭔가 좀, 그냥, 이건 내 취향이라서 그런가?
음.
<laughs> 아무튼.
어. 일단 살찌니까 제가 힘들어서 안 될 것 같아요.
아, 음. 조금만 빼면 되겠다, 조금만.
네.
많이 안 빼도 될 것 같아.
지금 구십이라서
<laughs> 진짜?
한 팔십, 팔십일이요.
키가 몇, 키가 몇이에요? 키가 팔십일? 아, 키가 크네.
네.
그럼 뭐 상관없네. 그러면 한 팔십, 한 칠십, 칠십 대 후반 정도로만 살 빼도 딱 멋있겠구만.
팔십오?
잊고 나면 생각이 나죠.
어, 여자친구가 없어요?
네, 없어요.
군대 갔다 온 지 얼마 됐어요?
군대 작년 구월에 전역했어요.
아, 얼마 안 됐구나.
네.
그냥 이제 만들면 되지.
있었는데 바람나서.
군대 간 사이에?
네.
제가 느끼는데
그런 애들은 만나지 마.
그냥 내가
결혼했어요. 바람나서.
내가 구축해 있는 나의 어떠한 그런
웬일이야.
아.
나빴다 진짜.
근데 연락 와요 또.
그거 받아요 그걸?
안 받죠.
받지 마요. 아.
파트너로 가져갈 수 있는데 이거를 침범하는 사람은
너무했네. 군인들, 군인 애들이 얼마나 불쌍해.
그죠.
그럴 거면은 갈 때 헤어지든가.
맞아요.
그지? 막 갈 때는 기다릴게 막 이랬을 거 아니야.
아, 그런 거 없었잖아요.
그쵸.
못 기다릴 거면 그냥 헤어지는 게 나아. 에휴. <laughs> 모니터링 하는 거예요?
한잔 하라고.
한잔하라고? 한잔해! 한잔해. 술, 맥주, 맥주?
아니요, 자, 잔이.
뭐가 편해요? 잔이 없어서? 아, 여기. 응.
아,
씨에스오요?
감사합니다.
자, 짠. 아, 좋은 여자 많아요.
네.
음. 아, 나 진짜 한 달 만에 술 먹는 거야. 와, 진짜. 살 것 같다. 에휴.
그때 삼 년 전에 뵀을 때 후회하는 게 하나 있는 게 사진 못 찍은 거.
응? 응. 아, 오늘 찍어, 오늘. 오늘 찍어요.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네.
응. 그러니까 그때 좀 찍어놨으면 군대 가서 좀 편했을 텐데.
나의 채널이 있어야 돼요.
<laughs> 별거 아니지만. 아니 왜냐면 우리 교회 동생들은 찍어갔거든요.
내가 애들을 하는 측면뿐만 아니라
휴가 나와서.
확실하죠.
네, 막 선배들 그 선임들이 안 믿는다고 막 찍어가서 막 이쁨 받고 막 초코파이 받고 막 이랬다고 그러더라고요.
군대 가서 이제 거짓말하죠 이제. 아 친하다고 막 연락한다고.
한 배치?
참 진짜.
연예인?
아, 껍데기 맛있다.
아, 케미컬은 그밖에 안 돼. 아, 그래요? 근데 그게 그걸 의뢰를 주려면 그걸
어? 나왔어?
어?
어디서 피고 왔냐? 아, 안 보여서.
누나 담배 안 피잖아.
아, 안 펴.
너 이 새끼 뭐 했어?
왜?
또 뭐 했지?
군대 얘기밖에 안 했는데?
나 군대 얘기했어.
그래?
저, 저 군대 갔다 왔다고.
그 얘기했어?
네.
군대
그거밖에 안 했어?
아, 그거밖에 안 했죠.
군대 가서 헤어진 얘기 들었어.
너 뭐 수작 걸고 안 했어?
안 했어.
아, 왜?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 진짜 걸어도 안 돼. 그럼 걱정 마.
그래요.
<laughs> 나이 차이가 몇인데 지금 일곱 살 차인데.
근데 연애 전도사입니다. 연애 하셔야 돼요. 누나 연애 안 한 지 좀 오래됐지?
아, 그래. 어, 졸라 오래됐어.
누나 연애를 해야 가사가 나와.
아, 그건 그래.
내 가사 좀 들려줄까?
한 가지
어?
너 뭐 가사 썼니? 너 뭐 또 뭐 뭐 이상한 거 막.
일이라는 자체를
아니 근데 진짜로 연애해야 돼.
나와서 나만 생각,
요즘에 봐봐, 힙합도 다 연애 어떤 어?
나, 나를 볼 때 이 사람이 어떠냐. 이러면 만약에 후진이 나오면 그 자리는 누군가가 들어가요.
그런 거야. 내가 누나한테 소개시켜주고 싶은데 누나가 어떤 스타일 좋아하는지 모르니까. 누나 어떤 스타일 좋아하더라? 내가 까먹었다?
뭐 남자?
어.
아, 필요 없어. 남자는 많은데 안 사귀는 거야.
그럼 오늘 작가님이랑 먹어봐요. 아주 아주 혼이 나.
집은 많은데 잘 데가 없어요. 뭐, 뭐 그지 같은 소리야.
아니, 무슨 얘기 하시는 아는데 제가 그
차는 많은데 안 타요.
제가 씨에스오를 했잖아요.
밥은 많은데 굶어요.
근데 약이요, 어떤 회사 이름을 찍어내서 틀려요.
뭐 비, 뭐야? 병은 많은데 안 고쳐요.
의사가 의사가 준비하는 거예요.
아, 뭐 하는 거야? 머리숱은 많은데 탈모가 있어요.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인맥은 의사 인맥이 아니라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남자는 많은데 안 사귄다니.
그게
그러니까
어.
아니라니까.
소비자가 아니에요.
직원들, 직원들 생각이
연애를 안 하는 거지 썸은 계속 타는 거지.
소비자가 아니, 최종 소비자가 아니라 최종 소비자는 의사, 의사예요.
내가 오 년 전에 봤던 그거 그대로 연결하는구만.
근데 그 의사가
그게 메인이에요.
오 년 전에 그랬냐?
일화, 일화약품을 예를 들어서 오십 퍼센트를 해요.
육 년 전에 처음 봤을 때도 썸 타고 있을 때야. 그래서 내가 누나한테 그때 야 그러지 말라고.
일화에 내한테 받는 게 얼마 있었다?
내가 심지어 내가 야 그 남자는 아니다 막 그랬던 적도 있잖아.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랬냐? 언제냐? 그게 어느, 어느 옛날 고래적이냐?
상위데이터에서
방송이라고 가리네.
아무튼 그냥 지금도 그러니까 그러니까
씨에스오를 하려고 하나 또 자회사가
또 낸단 말이에요.
연애를 하고 싶은 마음이 안 들어.
자회사들이 있어요. 근데 그 회사들이
그냥
무지하게 내요, 요즘에.
그 회사들이 커미션 얼마 준지 아세요?
좋아, 그냥 좀 마음이 가. 이 사람이 마음은 가는데 왜냐면 나이도 그렇고 이 사람을 사귀면 오래 사귀어야 될 거 아니야.
오십 퍼센트를 줘요. 그러면 의사가 처방하는 소비자 입장에서 일화 일화 씨에스오가
그지? 근데 왠지 오래 사귀지 못할 것 같아.
아, 그게 연애를 못하는 사람들이 가장 큰 잘못된 장.
아니고 유해바이오.
왜 사귀면 꼭 오래 사귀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 그러면 오래 해도 뭐가 있는데?
요즘 소비자들은 약을 처방하는
그게 삼 년이고 오 년이고 그것도 기간제야.
왜냐면
그 의사들을, 그러니까 제약회사를 대용을
헤어지면 힘드니까.
헤어질 게 힘들어. 배부를까봐 밥 못 먹어?
지금 제가 만난 의사들이 하는 얘기가
배탈 날까봐?
그건 좋.
죽을까봐 왜 살아?
내가 씨발
아니 그러니까 짧게 헤어져도 되니까 만나야 된다니까 나는.
내가 것 같냐?
내가 오 년 동안 솔로에서 이런 얘기하니까 웃긴데 나는 진짜 연애를 하고 나서 너무 행복해.
오 퍼센트 더 준다고 내가 그 씨발 황태자한테
물론 사우나는 사우나 사우나 사우나는 안, 어, 어 싸운 날도 많지만 누나 왜 또 자작을 하고 그래.
싸우, 싸울 때도 있다. 음. 아, 맥주 가지고.
십 퍼센트 가지고는 안 돼요.
누나 누나는 또 아리스트잖아.
칠십 퍼센트를 줘야
어?
아, 내가, 응.
이 사람이 동기부여가 돼서 그래
아리스트는 이 새끼 웃었어? 영국에서는 아리스트라 그래 이 새끼야.
황태자 내가 지출할게.
받아봐.
이게
영국에서 아리스트라 그런다고?
어, 앙리 헨리 같은 거지. 나는 근데 누나 그래. 왜냐면 누나 진짜로 나는 그래.
아, 그.
그냥 내가 뭐 품목
진짜로 여자 랩 왜 윤미래 누나가 물론 실력도 실력이지만 윤미래 누나 결혼하고 나서 가사 봤어?
아. 음.
일하면 뭔가 이렇게 이게 있는 게 아니라니까.
못 알아먹겠어요. 전 영어라서. 하지만 구글 번역기를 돌려보면 진짜 True Romance라는 노래 있어.
얘가 뭔가 떨어져 나가면 일하고 나게
아, 알지.
거기서 보면 기존에 그 누나가 했던 것들이 뭐 물론 최고였지만 나는 제이케이 그 형이랑 결혼하고 나가서 그 어떤 조단이와 그런 어?
돈을 줘야 돼. 거기에서 이길 수 있냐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
난 어 몰라 여기까지.
어, 트루로맨스가 결혼하고 나서 나온 건가? 기억이 안 나네.
그렇지. 아 그러니까 나는 그래 누나 했으면 좋. 그리고 누나가
그럼 마진 구조가 더 마진 구조가 더
될 수가 없다니까.
아 이건 솔직하게 뜨자 더.
소비자들 소비자가 가져와 마진 구조가 더 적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안 써요.
아, 그래, 너 떠야지.
아니 그러니까 약간 레이디 제인처럼
더 잘 돼야지.
세상에 유통의 구조 보세요. 지금 예산, 옛날에는
쌈디는 아니어도 뭐 싼디 뭐 싸네를
지금 유통이
뭐야? 싼디는 뭐야?
서비스 유통도 이제 끝, 끝 시장이에요.
아무튼. 아, 그래, 연애를,
한잔해.
새로운 시장이 오고 있잖아요.
연애의 필요성은 느끼고 있는데, 아이, 뭐 러브샷이야,
러브샷 한번 할까? 러브샷?
여기서 더 이상 해먹을 게 없는 거예요.
지랄.
왜?
<laughs>
유통 구조가 계속 작아지잖아요.
아.
아, 맛있다. 야, 진짜, 나 진짜 한 달 만에 먹는 거야. 뭐. <laughs> 셀프 러브샷. 이게 뭐야?
나 진짜 내 여자친구 만나고 나서 내가 음소거 할게. 왜냐면 이런 얘기하면 팔부출한다고 하니까.
복잡하네.
왜냐면 나는
제가 지금 제가
무서웠어?
쉽지 않네.
지금 저 그 의사가 장난 아니에요.
픽션 픽션 픽션. 나 진짜 너무 행복해. 아 진짜 나 너무 행복해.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웃기려고 하는 얘기 아니고 인간 본연의 행복이 뭔지 깨닫고 있어.
최종 목적이 뭔지 아세요? 최종 목적이 뭐냐면 그러니까 그 건물 같은 걸 하나
내가 여행이란 누나 알지 않아? 나 술 먹을 때? 술 먹을 때 얘기하지 않았어? 난 여행 자체를 되게 혐오했었어.
자기는 자기 그 몇 층 하나에서 그냥
별로 안 좋아했지.
어, 어 기억하지?
어.
진료
어,
내 여자친구 만나고
보면서
그래갖고 나도 안 좋아한다고 그때 그랬던 것
나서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같아.
아 그래 맞아. 그게 좀 맞았어.
제약회사를 제약회사에 자기가 인볼브가 돼서
아 이상했어. 여자인데 이상한 거 있잖아. 약간 가슴 없는 여자처럼.
아씨.
여자는 다 여행 좋아하는데 이 누나는 아 그래?
<laughs> 비유가 별론데?
다른 거야.
그러면 생리 안 하는 여자처럼.
한 일 년 전, 이 년 전부터 워낙에
아니 진짜로 어 그런 거야.
지금 만난 의사
근데 내 여자친구 만나고 나서 여자친구는 여행, 여행을 아 지금 음소거 했으니까 내 여자친구는
안 들려, 안 들린대, 안 들린대. 아,
자문료는 그냥 이렇게 해서
여행을 좋아한다는 여자친구 얘기 들어보니까 그러니까 연애를 한다는 게 꼭
깔아놓을 테니까 니네 회사 그냥 나한테 자문료 형태로
음.
여자를 만나고 뭐 스킨십 이런 걸 떠나서
매달
그냥.
우선 동성이 아니고 이성이잖아.
지금 그런 사람 그런 의사가 있어요. 제가 만난 그런 의사.
근데 이성인데 동성보다 가까운 이성이 돼버리는잖아. 그럼 거기서 느껴지는 어떤 고마움과 어떤
음.
이게
wake up이 많더라고.
가지고 있는 최상위 칼이니까.
야, 난리 났다.
마이, 마이크 켜달라고?
켜줘라.
아이씨.
그냥 내가 뭐 니네 몇 프로 지금은 이제 그게 안 돼.
알았어. 자, 켰다.
궁금하대.
다 진료 보기 힘들어.
일부러 끈 거래요.
뭐야 그거.
이 얘기는 딱 하고 싶다. 내가 팔불출이라고 대한민국 남자들한테 다 돌팔매질을 당해도 나는 대한민국 남자들이 다 사랑하는 솔로일 때보다 지금이 더 행복해.
빠른 사람이면 그냥 그냥 판매자로 니네 몇 프로? 삼십 프로?
어.
사십 프로?
제가 보기엔 형님이
너무 고마워.
내가 사십 프로 나랑 해.
자주 보고만 싶어.
영업만 하면 뭐 하겠니? 먹고 살기 힘든데.
아, 짜증.
그것만 보시니까 또 버텨.
그러면 벤더를 해야지.
나 연애가 진짜 힘들어.
연애 내가 소개, 소개해주고 싶은데 개그맨은 안 좋아하는 것 같아서.
내가 좀
라이센스
개그맨도 누구냐에 따라 다른 거지. <laughs> 누군데?
유민상 형이라고.
어? 들어봤는데? 나 얼굴을 모르겠어.
자기가 와서
응.
어, 찾아봐 유민상.
아, 누구지?
검색해봐 네이버.
<laughs> 야, 반응이 존나.
결국엔 그, 그런 사람들이 벤더하는 사람들이에요.
유민 민상 형이라고.
무조건 벤더해야 그 회사가 줄 거 아니에요.
그 사람 아니야? 아, 뚱뚱한. 야, 이분 되게 성격 좋아 보이던데?
뭘 뚱뚱해.
뚱뚱하시잖아.
에이, 건장한 거지. 씨.
나 덩치 있는 사람 좋아해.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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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아, 맞아. 나 기억나.
알지? 그 미국의 힙합퍼 중에 뚱뚱한 사람 많잖아.
어, 아, 나 원래 약간 덩치 있는 사람 좋아해. 그러니까 약간 잘 지켜줄 것 같잖아.
그래. 이 형이 그리고 내가 한 몇 년 알고 지냈는데 사람이 너무 좋아.
음, 근데 왜 여자친구 없지?
국내 포켓스팅 자기가 해야 되는.
어?
그, 아, 이분이 한 프로그램에 그거 있잖아. 안 생겨요.
어, 솔직히 말하면,
맞아, 맞아, 맞아.
그치? 근데 근데 자기가
아, 근데 이런 얘기는 내 형이 개콘을 하고 있으니까. 근데
왜?
무슨 말씀이신지
안 생겨요는 아니고 여자들이 멍청해.
의료 디지털 그런 많이 하거든요.
야,
음,
의료 진짜 많아요.
유민상이라고 하면
근데
이미지가 그래서?
뭐 뚱뚱한 사람,
디바이스 알아보시죠?
음,
뚱뚱하면 싫어.
존나 빡세요 그거.
반대로 묻고 싶어. 뚱뚱한 여자는 남자 못 만나?
내가 너보다 아니 내가 사실 너 너보다 전에
막말로 중간 중간 도매야.
왜 뚱뚱한 건 싫어?
네. 아, 내가 그 사람, 그 뚱뚱한 사람을 싫어하는 사람들의 심리는 대충 이해를 하겠어. 왜냐면은 뚱뚱한 거는 노력을 하면은 뺄 수 있는 거잖아.
디바이스 병원에
근데 자기 관리를 소홀히 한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
아, 그거는 흑인한테 너 왜 까매야? 원래 이 형은 돼지였어.
아, 근데 그런 사람 있잖아. 뚱뚱한데 엄청 열심히 살 뺀 사람 나는 되게 많거든 주변에.
그거는 마이클 잭슨이 성형을 해가지고 얼굴 완전 백인 되는 거랑 똑같은 거야. 이 형
아니야, 성형 아니고 자기가 자기가 노력해서.
죽어 그러면.
아니라 있다니까 내 주변에.
아니야, 원래 돼지는 내가 돼지라서 아는데 너무 아, 그 본연 아, 생긴 대로 살아야지.
너도 그때 너 그때 살 엄청 뺐을 때 있- 그때 진짜 귀여웠어. <laughs> 너 기억나? 지금은 아니고 아무튼 그때 진짜 진짜 귀여워.
자, 자 그때 살 뺐을 때 귀여웠는데 그때 이성적으로 느꼈어?
아니, 그건 아니지만.
거봐, 이거야. 민상형이 백 킬로그램를 빼봐.
하니까 했는데
듣는 얘기는 하나야. 귀여워.
부스요?
아 뭐?
또, 또 저는 약간
아 뭐?
그래도 어쨌든 더 호감도가 많이 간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 말은 이거지. 살을 빼가지고 호감도가 붙는 수많은 여자들 중 필요 없고 그 자체를 사랑해줄 수 있는 사람 만나는 게 난 좋다고 생각해.
아, 그건 맞는 말이야. 그치. 그 자체로 좋아해주는 사람이 좋지.
어, 뭐 만나, 만나서 건강 때문에 살을 빼야 된다는 것까지는 하면 상관없지만 난 무조건 당신 삼십 킬로그램 이상 빼야지 만나줄게요. 이거는 뭐 꺼져야.
음. 그치, 그거는 말이 안 되는데 내 말은 이제 그걸 싫어하는 사람들의 마음도 이해가 간다 이 얘기지.
어, 나도 이해가.
어. 그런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고 뭐 이렇게 여러 사람들이 있는 거잖아.
더 뭐 먹어.
아, 배불러 이제. 존나 많이 먹었어 진짜.
야, 여자 연예인이 존나가 뭐니?
<laughs>
어?
나 그거 하면서 입이 이렇게 돼.
아, 진짜.
아 진짜. 아, 나 뭐, 나도 모르게 원래 옛날에 누나가 어릴 때 욕 진짜 많이 했거든. 근데 고친 거야 이게. 너 만나기 전부터 고쳤던 건데. 어, 아무튼 요, 요새 다시 살아났어 그게.
지열제도 너무 많아요.
아, 좀 죽여야 돼 이거 좀.
개발세가 경쟁이 어마어마해요.
아, 나는 싫어.
아, 나도 싫어. 아, 나는 그게 되게 싸 보이는 걸 알거든.
요, 왜 욕, 왜, 어, 아, 싸보인, 뭐 그렇긴 하지만 욕이라는 게 참 웃긴 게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잖아.
어, 내가 생각 없어 보이는 걸 알아.
생각해봐. 존나보다는 어, 이런 상황은 정말 유구무원하지만 나한테는 정말 어, 새옹지마 같은 상황이야. 누구나 할 수 없는 어떤 한마자
그것도 그거대로 밥맛이다. <laughs> 별로 없어?
하나 맥, 야, 소맥 먹을래? 소, 소맥, 소맥. 야, 너무 좋다. 방송 끄고 한 잔 더 할까?
너무 많은데?
방송 때문에 우리가 좀 불편하지 않아 지금?
어, 나 상관없어.
상관없어?
어, 시간 많아.
그래?
뭐야, 왜? 나 너무 많아? 다른 거예요?
네.
아, 그래?
맥주, 맥주 없어.
아니, 나 시청자들이 불편해할까봐.
<laughs>
개발사
아, 여러분들 너무 재밌죠?
네. 나 야 거기서도 캐, 캐릭터를 그렇게 잡아줘가지고 허세 캐릭터로 졸라 잡아줘가지고.
그 캐릭터들을 움직이는 거야?
아니, 그 그렇게 잡아줬다기보다 내가 그런 말을 한 것만 유독 뽑아놓은 것 같아. 근데 그게 어쨌든 내가 한 말이긴 한 말이잖아.
그러더라.
막 내가 막 진지한 얘기 막 구십 퍼센트 했는데 갑자기 약간 푼수 같은 모습 십 퍼센트 보여줬던 게 방송에는 십 퍼센트만 나가는 거지.
그치. 방송 사는 시...
그럴 수 있는 거지.
그 내가 그래서 누나를 위해서 내가 하나 조언을 해주면 엠넷 녹화할 때는 누나 휴대폰 아이폰이지.
어. 어.
녹음 기능 있지.
어, 왜?
녹음 기능 여덟 시간 열 시간 되거든? 그거 켜놓고 녹화해.
어. 왜?
나중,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몰라.
나중에?
내가 예전에 티비엔에서 아프리카TV 비제이에 대해서 인터뷰하고 싶다고 연락이 온 거야.
음.
내가 인터뷰를 하는데 녹취를 다 했어.
음.
뭐라고 인터뷰하냐. 결국에 또 보니까 별풍선 얼마 버냐 이런 자극적인 거야. 다 녹취해놔야 돼. 근데 뭐 지금 얘기한 거는 좀 반 농담인데, 그러니까 엠넷이 사실 좀 웃기긴 한 게 재밌긴 한데 희생양을 만드는 프로그램이야 솔직히. 언제나 그랬어. 엠넷으로 많이 떴지만 엠넷으로 많이 진짜 좆된 애들도 많아.
맞아.
나는 그 좆은 누나가 안 됐으면 좋겠어. 왜냐면 누나가 좆이 없는 상태에서 어,
잠시만. <laughs> 삼천 프로 간다. 야, 근데 되게 잘해줘. 피디님이랑 작가님이랑 다 신경 많이 써주셔갖고.
이게 쇼미더머니 때보다 되게 좋아 보이더라.
오히려 그러니까 쇼미더머니 때 그거를 풀려고 여기 이렇게 같이 나온 것도 있어.
되게 좋은 것 같아. 약간 희소성도 있고 여자 래퍼라는.
그러니까 여자 래퍼들은 원래 교류가 많이 없거든? 워낙 다 따로따로 하다 보니까 남자 래퍼들은 워낙 많아서 이렇게 막 뭉쳐다니고 막 이런 게 많은데 여자들은 진짜 없어 그게. 근데 요번에 이거 하고 애들이랑 좀 많이 알게 돼서.
음. 딱 하나.